임진왜란이 일어나 일본군이 부산에 상륙한 이후로 육지는 빠르게 무너지며 벼랑 끝으로 내몰렸고 육지와 멀리 떨어진 제주도 또한 공격받으면 언제 빼앗길지 모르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순신의 연전연승으로 전황이 반전되었고 한산도대첩으로 일본군이 해전금지령까지 내리며 제주도는 위기에서 잠시 벗어났습니다. 이때 제주 목사 이경록은 이백 명의 군사로 지원의사를 밝히기도 했지만 조정에서는 제주도 방어에 전력하라는 의미로 거절했으며 천오백구십칠 년 칠천량해전으로 수군이 괴멸되며 제주도는 다시 한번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순신이 명량에서 기적적으로 승리하며 제주도 공격은 엄두도 못 냈고 남해안 일대의 왜성에서 조명연합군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급급한 처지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군은 제주도의 지정학적 가치를 알고 공격할 의도를 내비쳤지만 이순신의 활약으로 번번이 좌절되었던 것입니다.